눈과의전쟁 염화칼슘의힘. 이거 한번 써보세요. 사길 정말 잘했어요. 바로 소다스쿨 염화칼슘 리필. 습기 걱정 없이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줄 필수 아이템이에요. 삼 킬로그램 두 개로 넉넉하게 사용 가능하고 기존 통 재활용으로 비용 절감도 완벽. 사용법도 간단해요. 염화칼슘 넣고 굳혀주기만 하면 끝. 저는 이 제품 덕분에 옷장과 신발장까지 깔끔하게 유지하고 있어요. 여름 장마철에도 걱정 없답니다. 정말 추천해요. 이거 한번 써보세요. 사길 정말 잘했어요. 바로 국민 저부식 고순도 칠십칠 퍼센트 염화칼슘 제설제. 겨울철 눈이 많이 오는 요즘 이 제설제로 안전한 길을 만들어보세요. 고순도라 제설 효과가 빠르고 저부식 기능 덕분에 도로나 차량의 피해가 적어요. 이십 킬로그램 대용량으로 경제적이고 균일한 입자 덕분에 뿌리기도 간편해요. 눈과 얼음이 쉽게 녹고 안전한 주행을 보장해줍니다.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이거 한번 써보세요. 사길 정말 잘했어요. 바로 친환경 염화칼슘 국민 제설제. 겨울철 눈이 오면 마당과 집 앞 도로를 정리하는 게 큰일인데 이 제설제를 사용하니 정말 간편하더라고요. 친환경 제품이라 마음도 편하고 이십 킬로그램의 넉넉한 양으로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눈 쌓인 곳에 살살 뿌리기만 하면 얼음과 눈이 순식간에 녹기 시작해요. 특히 효과가 오래가서 여러 번 사용해도 좋아요. 겨울철 제설 작업을 고민 중이라면 강력 추천드려요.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